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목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을 깊어가고 성난 물결 살린다. 거기 불빛 없는다고 잔디 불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도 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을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9장 28절로 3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께서 쓰시겠다면입니다. 빌리고 빌려주는 것은 어떤 위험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귀중한 물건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거부할 수 없는 사람이 빌려달라고 하면 참 마음에 부담이 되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물건을 빌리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34절로 35절에 보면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자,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면서 무언가를 빌리고 있습니다. 상당히 부담이 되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나에게 무엇을 요구할까? 긴장이 되죠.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출발하여 3개월간의 마지막 여행을 하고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베다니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해야 하는데 나귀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그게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이죠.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려고 합니다. 자, 성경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나귀를 빌려오게 하십니다. 33절 말씀을 보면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자, 제자들이 가서 나귀가 있는 것을 보고 이 나귀 새끼를 가져오려고 합니다. 그 임자들이 묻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임자가 한 사람이 아니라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 사람입니다. 그것을 볼 때 이 나귀는 동네 소유의 나귀입니다. 가난한 마을의 사람들이 자기 혼자는 나귀를 살 수 없기에 함께 돈을 모아서 나귀를 장만하고 돌아가면서 쓰는 그러한 나귀였습니다. 그래서 그 나귀를 데리고 오려고 하면 그 임자인 동네 사람들의 허락이 필요했습니다. 자, 예수님은 그 구원의 일을 함에 있어서 그 파트너를 한 공동체로 선택하셨습니다. 그것도 가난한 동네 사람들을 선택해서 함께 하나님의 구원의 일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파트너는 주님께서 원하실 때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공동체 지도자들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에 민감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그 공동체를 주님이 사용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요구하신 것은 예루살렘 입성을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드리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올라가십니다. 사람들은 나귀를 드렸는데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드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소중한 마을의 재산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 놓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것을 요구하셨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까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구역 사역에 협력했던 동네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것을 동네 사람들의 협력과 함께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포츠 경기를 보면 명예의 전당이라는 것이 있죠.
정말 전설적인 선수들, 큰 업적을 남긴 사람들만 그 명예의 전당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선수들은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는 것을 아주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결과를 만들어 내려고 합니다. 자, 자신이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면 자신의 소중한 것들을 다 기증합니다. 그것은 대대로 영광스러운 일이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구역 사역에 협력했던 동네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명예의 전당에 들어간 그 모습이 나타나죠. 자신의 소중한 것을 드린 그 동네 사람들은 명예의 전당에 들어갔습니다. 누가가 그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서 오고 오는 세대에 이 사람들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실 때에 순종하며 기쁨으로 드리는 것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협력자로 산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이고 영광인지 모릅니다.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즐거이 나의 것을 드리는 그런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더 소중한 것을 내어 놓으십니다. 주님께서 요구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십니다. 주님이 어떤 것을 나에게 요구하십니까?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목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연로하고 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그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또 우리의 가족들의 건강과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목요일은 친척들과 우리 친구들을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